힘드시죠? 힘드시죠? 마이크 좀 드리겠고요. 야, 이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어, 예. 아, 저도 원래 개그맨 하기 전에 어, 댄스 그룹을 준비했었거든요. 뭐 이런 거 가지고 오라고 하시네. 어, 우리 팝스, 아, 우리, 우리 엔터테인먼트 이름이 팝 엔터.
팝스 엔터테인먼트.
어, 팝스 엔터테인먼트 가면 이런 춤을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춤. 네, 어, 네. 그, 일단 오늘 사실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오늘 굉장히 멀리서 뭐 충남에서도 오시고, 쓰고 일본에서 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냥 이렇게 보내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까 우리가 살짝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 팬들의 질문을 좀 받아볼까 하는데 편안하게 나는 이곳이 너무 궁금하다 그런 분 계시면 손 드시면 돼요. 어차피 어우 예. 우리 팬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안산에서 왔으면 질문해야 돼요. 혹시 마이크 있나요? 아, 마이크? 마이크폰 check one two. 어, 마이크 준비됩니까? 어, 없으면 네 목소리를 크게 하셔도 돼요. 네. 어, 어, 주세요. 이쪽에 우리 안산에서 오신 그 편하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어떤 질문하고 싶으신지. 자, 네.
예나는 뭐 먹고 그렇게 예쁜지 궁금합니다.
예나는 뭐 먹고 그렇게 예쁜지 궁금합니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개인적인 질문은 카톡으로 하세요. 예. 부탁. 어, 우리 예나 씨.
네.
어, 우리 예나 씨는 개인적으로 뭘 먹고 이렇게 이뻐졌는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어, 어, 이런 질문해서 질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밥파예요.
네.
밥, 밥 진짜 좋아해요. 네.
밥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이뻐졌다.
밥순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밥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이뻐질 수가 있고 밥을 많이 먹어서 살을 찔 수가 있거든요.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또, 어, 또 옆에 친-, 친구예요. 네.
아름 언니는 하늘에서 떨어질 때 안 아팠어요?
아, 이 새끼 엉망이네요, 질문이. 예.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아름 언니는 하늘에 떨어질 때 안 아팠어요? 라는 질문을 했거든요. 이야, 이거 큰일 났네. 질문이 좀 난감한데, 아름 씨는 하늘에 떨어질 때 아프지 않았냐? 천사인데 왜 날개가 없냐? 이겁니다. 다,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팠습니다. 날개가 없어요.
아, 날개가 없어서 아팠다. 와, 하늘에 떨어졌다는 극찬해 주셨고요. 또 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있으십니까? 어, 어디? 어, 우리 여기 남자분께 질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어디 지나가세요? 네. 네.
저기 에피소드 분들이 그 롤모델로 삼는 삼고 있는 그.
어, 우리 에피소드 분들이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룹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셨거든요.
네, 예지입니다.
네.
어, 저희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그룹은요, 여자아이들 선배님과 방탄소년단 선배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어디였죠?
여자아이들 선배님.
여자아이들?
네.
어, 그런 그룹이 있었나? 나는, 나는 왜냐면 에피소드밖에 몰라요.
여자아이들이라고 처음 들어보네. 어떤 아이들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only 에피소드입니다. 어, 비티에스는 잘 알아요. 비티에스는. 비티에스는 알죠. 어, 네. 어. 네? 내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자, 질문 하나 더. 어, 여기 우리 또 여성분께서 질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어, 여기 마이크 드릴게요. 편안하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네.
어, 예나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아, 예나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어, 질문이 점점, 네, 알겠습니다. 우리 예나 씨에게는 거의 밥은 뭘 좋아하냐 이런 거 질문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제일 사랑하는 음식이 뭔지.
왜 자꾸 저한테 음식 질문이 오는지.
어, 네, 또 너무 또 몸매가 좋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음.
저는 밥도 좋아하지만 또 저 김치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네, 김치.
어, 밥과 김치를 좋아한다. 야, 역시 한국인은 밥과 김치의 힘이죠. 좋습니다. 또 질문 있으십니까? 어, 이쪽에 우리 나 지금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부터 저기 나이트클럽 룸 같은 데서 앉아서 계신 분들이 계신데 누구 응원 오셨어요? 누구? 예? 예린 응원 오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되게 저 뭐라고 적혀있죠? 문구가?
감사합니다.
문구가 뭐라 적혀있어요? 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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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어머니, 예, 까불지 마시고요, 어머니. 네, 진정해달라는 말씀. 어, 여기 마지막 질문 한번 받아볼까? 어, 여기 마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해주시고요.
예린 언니 취미가 뭔지 궁금해요.
어, 예린 언니의 취미가 뭔지가 너무 궁금하다고 합니다. 네, 우리 예린 씨. 취미.
저, 저요?
네.
네, 저는 취미가 멤버들과 대화하는 거?
어.
저는
잠시만요. 멤버들 표정들이 언제 나랑 대화한 적이 있어?
아,
이런 표정을 지으시는데, 그리고 또, 음.
저는 영화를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시간이 나면은 어, 넷플릭스를 좀 보는 편입니다.
어. 어, 넷플릭스를 통해서 영화를 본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열아홉 살이잖아요.
네. 네.
열아홉 살이 볼 수 있는 영화가 많지 않거든요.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서 나는 이게 가장 기억에 남는다.
어, 저 영화 말고 최근에 드라마 보는 게 있는데 어, 손예진 선배님과 현빈 선배님이 나오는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보시나요?
어. 이북에서 오셨습니다. 맞, 맞죠?
맞습니다.
저도 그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예, 어, 같이 함께 봐요. 네. 몇 부까지 보셨어요?
네? 저 지금 팔 화 보고 있어요.
몇, 그때부터 재밌어져요. 구 화부터 기가 막힙니다. 또 질문, 어, 하나 더 받을까요? 시간 좀 있으니까. 어, 우리 안산 애들 말고 없어요? 네. 어, 용산에서 오신 분에게 질문 넘기겠습니다. 그냥, 그냥 편하게 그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어, 앞이니까 제가 드릴게요. 수아의 이름 뜻을 알려달라. 어, 부모님한테 물어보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어, 수아의 이름 뜻을 말씀해달라고 하는데 순 한글 아닌가요? 일단 본인 수아님께서.
제가 이름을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뜻을 잘 모르겠어요.
어, 제가 해드릴게요. 물수, 아름다울 아, 물만큼 아름답다 수아 아니겠습니까?
어, 대, 대, 대본 있는 거 아니지? 대본 있는 거 아니죠? 애드립입니다. 수아. 어, 너무 좋고. 수아 씨 원래 이름이 뭐였죠?
저 원래 이름은 미지.
아, 미지의 세계보다 수아가 나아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름이 수아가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아름 씨도 본명인가요?
네, 본명인데 저도 순 우리말이에요.
아름. 그리고 우리 어, 예나 씨는 본명?
네.
순 우리말이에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밥 좋아하시죠? 네. 우리 예지 씨, 예지 씨도 본명인가요?
네.
어, 순 우리말 아니고?
아니, 한국 한문이에요.
어떤 뜻인가요?
예도 예, 지혜로울 지야.
예, 예, 예도 있는 지혜롭게 리더가 되라.
예의 바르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라는.
예의, 예의 바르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그게 바로 리더 아니겠습니까? 아, 또 리더 박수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예린, 씨- 예린 양, 예린 양은 본명인가요?
감사합니다. 네. 네, 본명입니다.
그때도 알고 계시나요? 아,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예린 씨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예린 씨, 예린 씨가 막내다 보니까 뜻을 모를 수가 있어요. 어, 뭐, 뭡니까?
아니에요, 저 알아요.
알면서 계속 자기 이름을 왜 보는 거예요? 예. 예.
헷갈려요.
어, 어떤 뜻이세요?
죄송합니다.
지, 지어내도 돼요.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차피 확인 안 해요.
어.
네.
아, 네.
예린 어떤 뜻인가요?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어, 이거 어 예술예 기린딘.
어, 잠깐만. 예, 예, 잠깐만요. 예술예의 기린이다. 어.
네, 맞아요.
잠깐만, 우리 저기 가족분이신 것 같은데 혹시 아세요? 예. 아, 엄마입니까? 아, 어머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술계 기린 린이 아니고 밝은 린이랍니다. 예술적으로 밝게 뻗어나가라 해서 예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름다운 다섯 소녀들이 여러분들께 오늘 쇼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 우리 소중한 시간이에요. 진짜 가족입니다. 가족 맞잖아요. 제가 이 얘기 잠깐 드리자면 제가 저 같은 경우도 데뷔한 지 십오 년이 지났는데 우리 강승윤 씨 아시죠? 지금 위너에 있는 강승윤 리더가 처음에 데뷔할 때 십이 년 전인가 제가 정말 조금 더 작은 팬미팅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슈퍼스타 됐잖아요. 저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 에피소드도 대한민국 최고 대표하는 걸그룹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의리를 지켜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돼도 여기 오신 분들 다 기억할 수 있잖아요. 이분들, 이분들만큼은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요.
근데 너무 어려운 게 마스크를 끼셔가지고 예, 기억을 못할 수가 있는데 한 분 한 분 다 기억할 거라 생각하고 오신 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마지막 인사를 좀 부탁드리고 싶네요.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나요?
어, 저희가 열심히 나름대로 준비를 했는데 앞으로 <clears throat> 에피소드로서 첫 출발.
잠시만요. 잠깐, 잠시만요. 예. 왜냐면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 오기 심할 수 있거든요. 예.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사실은 뭐 좀 눈물이 메이는 것 같은데, 아 리더 먼저 좀 더 듣고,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저도 아, 이 데뷔 무대를 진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 에피소드 저에게는 참 동생이고 어, 뭐 비타민 엔젤 때부터 쭉 지켜봐왔습니다. 정말 그냥 나온 그룹이 아니라 오 년 정도 진짜로 무대 가리지 않고 어떤 무대에서든 열심히, 뭐 물론 힘든 무대가 많았습니다. 사실 뭐 지역 축제라든가 지역 행사장에서 무대를 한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걸그룹으로서. 근데도 그런 걸 다 버리고 불러주시는데 감사한 마음으로 모든 무대에 섰기 때문에 그만큼 발전할 수 있고 실력이 향상됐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굉장히 감회가 새로울 거라 생각이 들고, 우리 한 명씩 일단 리더는 마지막에 좀 얘기를 하고, 어, 리더 갑자기 울컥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한 명씩 감사의 의미를 담아가지고 아, 우리 팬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어.